쇼핑카트 놀이 하고 싶어요?
하시기 전에 여기 방명록 작성 때문에 휴대폰으로 QR 체크인 한 번만 해주세요.
인증되었습니다.
Go, go, go!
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Okay, bye.
Nope.
사랑이 정리할까? 네? 이제 깨끗 그거는 정리하고 이따 가서 밥 먹. 아, 또 나중에 놀러 오자, 사랑. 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김천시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운영요원 이혜민이라고 합니다. 김천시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는 영유아 가정의 장난감과 그리고 다양하게 놀이할 수 있는 공간이 제공되어 있어서 장난감도 대여할 수 있고 아이들 발달 특성에 맞게 놀이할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
오케이, 선수 입장.
별로야. 오삼이 좋아하는 장난감 있어? 좀 빌려갈까?
아, 이거? 자동차 좋아요? <laughs> 천천히 골라보세요. 아, 쇼핑카트 놀이 하고 싶어요?
하나 적어주세요. 네, 여기는 장난감 도서관입니다. 김천시에 주소를 두고 있는 영유아와 부모님들이 오셔가지고 장난감 2점을 대여해 가실 수 있어요. 대여해 가시면 2주 동안 이용하시고 2주 뒤에 반납을 해주시면 됩니다. 김천시 영유아 어린이 많이 이용해주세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